안녕하세요. 바카은쌤입니다. 이번 영상부터는 NCS 필수 능력 단위 공조프로세스분석에 대해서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삼 페이지부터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호흡하며 살고 있는 이 공기는 질소가 칠십팔 퍼센트, 산소가 이십일 퍼센트, 그리고 일 퍼센트의 아르곤, 탄산가스 등 기타 성분과 수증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수증기를 함유한 공기를 습공기, 수증기를 함유하지 않은 공기는 건공기, 수증기를 최대로 함유하고 있는 공기를 포화공기, 포화공기 중에 수분을 더 가하게 되면 공기 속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수분끼리 결합된 안개 낀 공기가 되는데, 이런 안개 낀 공기를 우리는 무입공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때 결합된 그 수분이 얼어버리면은 우리는 그것을 서립공기라고 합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이십이 년도 삼 회차에 나온 문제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절대습도가 영 킬로그램 퍼 킬로그램 다시인 공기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수증기를 함유하지 않은 건공기에 대한 설명이니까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이십이 년도 삼 회차에 단답형 주관식 문제로 또 비슷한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수증기를 최대로 함유하고 있는 상태의 공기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습도가 포화 상태에 이른 포화공기에 관한 설명이니까 답은 포화공기라고 쓰면 되겠네요. 참고해 주세요. 그러면 이 공기 상태들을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할 수 있는 습공기 선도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습공기 선도는 수직측의 절대 습도를, 경사축에는 엔탈피를 기준으로 하고 표준 대기압 상태에서의 포화 공기선을 긋고 어, 여기에 여러 가지 상태량을 에, 그려 넣은 게 이 습공기 선도입니다. 우리는 이 습공기 선도를 통해서 건구온도, 습구온도, 노점온도, 절대습도, 포화도, 상대습도, 엔탈피, 비체적, 현열비, 열수분비 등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이십이 년도 육 회차에 습공기 선도에서 확인할 수 없는 것을 고르라는 사지택일형 문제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습공기 선도에서 우리는 건구온도, 습구온도, 노점온도, 절대습도, 포화도, 뭐 상대습도, 엔탈피, 비체적, 현열비, 그리고 열수분비 등을 우리가 알 수가 있으니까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참고해 주세요. 그렇다면 이 습공기 선도 읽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습공기선도에 공기 상태를 이렇게 찍으면 그 공기의 건구온도는 습공기선도 하단에서 읽을 수가 있고, 어, 수증기 증발과 관련 있는 습구온도는 좌측 상향 점선하과 그리고 포화공기선이 만나는 점에서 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기 중에 수증기량과 관계 있는 노점 온도는 좌측 수평선과 포화공기선이 만나는 점에서 읽을 수 있습니다. 절대습도는 우측 수평선과 세로축이 만나는 점에서 읽을 수 있습니다. 상대습도는 포화공기 수증기 분압분의 현재 수증기 분압으로 계산할 수 있으며 포화공기선과 비슷한 곡선들로부터 읽을 수 있습니다. 엔탈피는 좌측 상향 실선과 경사축이 만나는 점에서 읽을 수가 있고, 비체적은 오른쪽으로 급하게 내려가는 선들을 통해서 읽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습공기선도 읽는 방법과 관련해서 이십이 년도 삼 회차에 사지택일형 문제가 나온 적이 있어요. 다음 중 습공기선도 읽는 방법으로 틀린 것을 골라라. 어, 노점 온도는 좌측으로 수평하게 그은 선과 포화공기선과의 교점에서 읽을 수가 있으니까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다음은 현열비와 열수분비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현열비란 전열량에 대한 현열량의 비율로 전체 가해진 열 에너지가 현열 변화, 온도 변화에 얼마나 영향을 미쳤는지를 기울기로 나타냅니다. 열수분비란 절대습도 변화량에 대한 전열량의 변화량 비율로 전체 가해진 열 에너지가 잠열 변화, 습도 변화에 얼마나 영향을 미쳤는지 읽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열수분비는 이 가습 방향을 추적하는 데 이용됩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어, 나온 기출 복원 문제들 몇 문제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이십이 년도 삼 회차에 나온 사지택일형 문제입니다. 현열량의 변화에 따른 전열량 변화량에 에, 나타낸 것으로 공기조화 장치에서 취출 공기 상태를 결정하는 데 사용하는 것은 무엇인가? 요거는 현열비에 대한 설명이니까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다음은 이십삼 년도 삼 회차에 나온 단답형 주관식 문제입니다. 현열비를 구하는 공식을 바르게 쓰시오. 답은 전열분의 현열 또는 현열 더하기 잠열분의 현열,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다음은 이십이 년도 육 회차 그리고 이십삼 년도 사 회차에 나온, 어, 계산형 주관식 문제입니다. 다음 조건을 보고 실내 난방 부하의 현열비를 구하시오. 현열비 구하는 공식은 현열 더하기 잠열분의 현열이니까 팔십 더하기 이십분의 팔십 계산하면은 영 점 팔이 나오네요. 그래서 답은 영 점 팔 되겠습니다. 참고로 현열비는 단위가 없어요. 그래서, 어, 숫자만 영 점 팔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십이 년도 삼 회차에 나온 사지택일형 문제입니다. 절대습도 변화량과 엔탈피 변화량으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열수분비를 보면 절대습도 변화량에 대한 전열량 변화량 비율을, 에, 이용해서 이 열수분비를 구할 수 있으니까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참고해 주세요. 다음은 공조 프로세스의 기본이 되는 가열, 냉각, 가습, 또 혼합 프로세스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가열 프로세스는 습공기 선도에서 수평으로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때 코일을 지나면서 공기가 얻은 열량은 가열 코일을 통과한 공기량 G에다가 전후 엔탈피 차 델타 H를 곱하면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 냉각 프로세스는 코일의 온도와 공기의 노점 온도와의 관계에 따라서 습공기 선도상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코일의 온도가 공기 노점 온도보다 높다면 수평 왼쪽으로 이동합니다. 코일의 온도가 공기 노점 온도보다 낮다면 왼쪽 아래로 이동합니다. 이때 냉각되면서 공기가 잃은 열량은 냉각 코일을 통과한 공기량 G에다가 전후 엔탈피 차 델타 H를 곱하면은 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냉각 코일을 지나면서 감소된 수증기량, 감습량은 냉각 코일을 통과한 공기량 G에다가 전후 절대습도 차 델타 X를 곱하면 됩니다. 다음 가습 프로세스는 가습의 종류에 따라서 방향이 달라지는데, 순환수 가습이면 엔탈피선과 평행한 방향으로, 온수 가습이면 절대습도가 올라가면서 건구온도가도 살짝 올라가는 방향으로, 증기 가습이면 절대습도가 올라가면서 건구온도가 많이 올라가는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이때 가습량은 가습기를 통과한 공기량 G에다가 전후 절대습도 차 델타 X를 곱하면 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혼합 프로세스입니다.
일 번 공기와 이 번 공기가 만나서 혼합공기 삼 번 공기가 되었을 때 습공기 선도상의 삼 번 공기는 일, 이 번 공기를 이은 선 위에 있으며, 어, 혼합공기 상태로 위치를 찾을 수 있습니다. 혼합공기 상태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계산해서 구할 수 있는데, 일 번 공기량 더하기 이 번 공기량인 혼합공기량 분의 일 번 공기량 곱하기 일 번 공기 상태, 이 번 공기량 곱하기 이 번 공기 상태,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때 혼합공기 상태를 계산으로 구할 수 있는 것은 건구온도, 절대습도, 엔탈피 이렇게 세 가지뿐입니다. 습구온도, 노점온도, 상대습도 등 나머지 상태량은 계산으로 구할 수 없습니다. 혼합공기 건구온도를 구하는 것은 외부평가 계산형 문제 단골 소재입니다. 이십이 년도 삼 회차에 나온 계산 문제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다음 조건을 참고해서 혼합공기 건구온도를 계산하라. 혼합공기 건구온도는 일 번 공기량 더하기 이 번 공기량, 혼합공기량 분의 일 번 공기량 곱하기 일 번 공기 상태 더하기 이 번 공기량 곱하기 이 번 공기 상태니까, 어, 위에 조건에서 참고해서 집어넣으면은 일 더하기 삼 분의 일 곱하기 삼십이 더하기 삼 곱하기 이십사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네요. 계산하면 이십육이 나오니까 답은 이십육 도씨가 되겠습니다. 다음 이십삼 년도 사 회차 지필시험에 나온 계산 문제입니다. 혼합공기의 건구온도를 구하라. 참고로 여기서 나오는 실내 송풍량의 단위인 씨엠에이치는 cubic meter per hour의 줄임말로 미터 세제곱 per hour와 같은 의미입니다. 그러면 혼합공기 건구온도 일 번 공기량 더하기 이 번 공기량, 혼합공기량 분의 일 번 공기량 곱하기 일 번 공기 상태 더하기 이 번 공기량 곱하기 이 번 공기 상태. 어, 위에 있는 조건에서, 어, 찾아서 구해서 넣으면은 만 분의 이천오백 곱하기 삼십일 더하기 만 빼기 이천오백 곱하기 십칠, 예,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네요. 계산하면 이십 점 오가 나오니까 답은 이십 점 오 도씨, 예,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NCS 필수 능력 단위 공조 프로세스 분석에 나오는 습공기 그리고 습공기 선도에 대해서, 어, 내용 정리 그리고 기출 복원 문제 정리해봤습니다. 오늘 같이 본 내용에 대해서 궁금한 내용 혹은 더 알고 싶은 내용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바카은쌤이었습니다.